찬송 216장, 216장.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남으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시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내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 15절에서 17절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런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아멘. 62페이지, 교재는 62페이지 3일차. 생각외로 이 사도행전은 오늘부터 시작해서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가는 이 과정을요, 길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28장이잖아요. 그런데 이 21장부터 시작해가지고 28장까지 아주 반복하면서 좀 길게 기록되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3일차 예루살렘으로 가다. 바울은 세 번째 전도 여행, 그 사도행전 18장에서부터 20장까지를 추적해 보십시오라고 했는데, 그 지도 해놨잖아요. 눈이 안 좋으신 분은 돋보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요. 크게 살펴보면 여러분 지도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 이제 오른쪽 제일 밑에가 예루살렘이에요. <laughs> 저도 이거를 폰을 통해 갖고 이거 확대해 가지고 자꾸 봤어요. 예루살렘이고 그 위에가 가이사랴고요. 예. 그 위에가 돌레마이고 그 위에 두로고, 그 쭉 직선으로 올라가면은 만나는 데 있는 그게 안디옥입니다. 안디옥. 그 왼쪽에 섬이 있는 게 구브로고요.
그렇게 해서 넘어가면은 그 지금의 튀르키예 터키 땅이 나옵니다. 터키 땅, 갈라디아, 아시아, 거기 에베소가 나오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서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그리스 땅이 나오죠. 빌립보 교회가 나오고 마게도냐가 나오고, 거기서 쭉 내려왔는데 보면은 아가야 지방, 거기 고린도 교회입니다. 예. 근데 요 섬이 아니에요. 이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지역, 고린도 지역 요 지역을 어떻게 했냐면요, 그 바위 땅을요 절개를 했어요. 탁 절개를 해가지고 거기에 배 한 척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고린도 운하입니다. 고린도. 그래서 이탈리아로 넘어가기 쉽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 이게 이제 근데 이걸 왜 보라 그러겠어요? 이 아주 작은 보잘것없는 바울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이 이 길을 다 다녔어요. 이 길을. 지금 교통편이 좋은 지금 또 여러분이 예루살렘에서 이 고린도 교회까지 가려 그러면요, 며칠 걸립니다. 아니 비행기 안 타면요. 와, 이 터키 지역에서 그리스로 넘어가는 그 배를 탔는데요. 배를 탔는데 하룻밤 꼬박 걸렸어요. 밤새도록 걸려서 이 아침에, 저녁에 탔는데 아침에 여기 그리스에 도착을 하더라고요. 그 시절에는 뭐 교통편이 좋았나요? 근데 지금 우리 지도 이거는 지금 평면이에요. 평면. 근데 실질적으로는 중간중간에 산맥이 있어요. 높은 산맥들이 있어요. 그럼 바울이 그걸 다 넘어 다니고, 다 넘어 다니고. 예. 그리고 배를 타고 다니고. 아, 이거 보면 참. 그래서 이제 14번으로 가보면 바울은 세 번째 전도 여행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전도 여행이나 두 번째 전도 여행이나 과정은 똑같아요. 그런데 세 번째 전도 여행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바울의 계획과 목적대로 된 게 아닙니다. 중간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틀고 막고 하죠. 예, 하나님의 통로를 이렇게 계속 하나님께서 통로를 이끌어가요.
하나님의 인도자, 하나님께서 인도자가 되셨어요. 실상은 바울이 걸어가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바울이 갔지만 하나님이 앞장서서 계속 그 목적지를 들어가. 원래는 이쪽으로 오려고 했는데 거기에 유대인들이 탁 틀어막고 있기 때문에 또 반대 방향으로 가고 축축축 해서 그 모든 일정과 여정 앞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우리가 살아온 삶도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감사가 나와요. 억울할 일도 없고요, 분할 일도 없어요. 여러분, 지난 과거에 내가 그놈 안 만났으면 <laughs> 내가 인생이 피었을 때, 아니요, no, 아닙니다. 전들요, 지나온 과거를 생각하면 아쉬운 점도 있고 내가 참 내가 그때 이랬으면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오늘 지금의 나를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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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해서 여기까지 오셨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나의 삶, 내가 천국 가기 전까지도요, 하나님께서 나의 리더, 인도자가 되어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우리가 자고 나면 하나님 이 하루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끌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의 내 발걸음 하나하나도 앞장서서 우리 주님이 걸어가시는 거예요. 너 이리 와, 이쪽으로 와. <laughs> 일로 가는, 일로 가고, 그렇게 해서 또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보내고 마무리하는 거죠. 네. 자, 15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지도자로서 바울의 어떤 성품 또는 기질이 돋보입니까? 여러분, 그거 지난번에 우리 다루었잖아요. 호렙산에서 모세의 떨기나무. 예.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그곳에 떨기나무에 내렸는데, 떨기나무는 우리로 말하면 가시나무, 잡목이잖아요. 그 불이 붙으면 후루룩 타고 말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불은 떨기나무는 그대로 존재를 하면서 거기에 불이 확 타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만드셔 사용하시지만 우리를 죽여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거는 죄성과 내 고집 아집이 죽는 거지. 나만의 독특한 기질이 있어요. 기질.
하나님 그 기질에 따라서 목회자들도 교회마다 보내실 때 그 기질에 맞게 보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기질이 다르잖아요. 그 교회의 풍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기질에 맞는 목회자를 보내줘가지고 딱 끌고 가는 거죠. 예. 그래서 기질은 하나님이 살리시는데, 여러분이 이 3차 전도 여행까지 오는 바울의 이 성품 또는 기질, 이런 것은 여러분 제가 얘기하지만 정답이 없어요. 막 적어보는 거예요. 자꾸 적어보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의 한국의 그 교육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정답, 정답. 그러니까 애들이 자꾸 이제 정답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뇌가 굳어버려요. 말을 못해요. 질문도 못해요. 그래 이제 발전성이 없어지는데요. 지금 AI 시대 때에 모든 것이 다 영어로 통합니다. 미국이 끝날 줄 알았는데 미국의 교육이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든 AI 시대에 미국을 다 통해야 되는. 미국을 통한다는 건 돈이 다 미국으로 다 가고 있는. 뭐 중국이 지난번에 딥시크인가 뭐 그 우리나라도 그 정도 수준이 벌써 나왔어요. 그건 별거 아니거든요. 그 정도로 미국의 교육이 다른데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막 써봐야 돼요. 엉터리라도 자꾸 써야 됩니다. 엉터리라도. 엉터리 치매 안 걸리려면 자꾸 써요. 이거를요, 이 CBSI 교재는 지금 서울 수도권에서 많이 해요. 그것도 젊은 여성들이 많이 해요. 이번에도 보니까 이걸 자기가 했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그 노트북 같은 여러 패드가 있어요. 거기에 갖고 와갖고 젊으니까 그거를 보고 <laughs> 넘기면서 나눔을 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저도 이제 그런 나눔 할 수 있는, 제가 안 하더라도 우리 전도사님, 조 전도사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주변에 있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모임을 그러니까 복음과 말씀으로 양육하는, 우리 교회의 교인이 아니어도 되고 우리 교회 안 데리고 올 필요도 없어요. 우리의 목적은 여기 나왔는 것처럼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또 가서 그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하고 또 가서 세우고 또 당부하고 그거잖아, 그지요? 예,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15번을 보게 되면 바울의 성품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뭘 느끼던가요? 처음에는 마가 요한 못 데려간다, 무서웠죠. 바나바가 어떤 존재입니까? 자기를 이끌어주는 스승과 같은 존재인데 <laughs> 2차 전도 여행 갈 때 바나바하고 막 절연하지요. 막 끊어버리죠. 무섭죠. 아주 결단력이 어마어마하죠. 결단력이. 그런데 우리가 쭉 3차 전도 여행을 따라와 보니까 뭐가 있던가요? 사랑이. 그 안에는 또 깊은 사랑이 이렇게. 사람들을 여러분 그 성경을 우리가 통독하면서 느꼈잖아요. 이렇게 읽는 거하고 또 통독으로 쭉 가보니까 바울이 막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디모데 있는 에베소 교회, 막 이런 교회마다 편지를 보낼 때 구구절절이 그들이 상처를 받을까 봐 배려하고, 우리 읽어봤잖아요, 그죠? 배려하고 또 배려하는 그 바울의 그 사랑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바울은 어떤 기질이 있느냐 하면요, 열정, 막 그 다른 사람이 다가올 수 없을 정도의 활활 타는 그 열정도 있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순종입니다. 절대 고집 안 부리잖아요. 딱 이쪽으로 자기는 목표가 이 터키의 북쪽으로 중부 지역에서 북쪽으로 계속 가려고 하는데 주님이 탁 막지요. 마게도냐에서 딱 예. 이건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바로 이거 순종이거든요. 예. 막 일로 막 가려고 하다가도 주님이 탁 막고 이쪽 탁 틀면 예 주님하고요. 그 예 주님이 사실은 이 감정보다 빨라야 돼요. 우리는 감정이 다 정리가 되면 일로 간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감정은 내가 저쪽으로 가고 싶어. 자꾸 보여. 그런데 순종은 뭐냐면은 보면서도 가는 거예요. 이게 순종이에요. <laughs> 주님 이리로 가라 그러시니까 아, 저쪽에 가고 싶은데 그러면서 이 순종이 순종. 그래서 바울에게서 드러나고 있는 것은 사랑, 열정, 결단력, 순종, 그리고 그의 기질은요, 타협하지 않는 그냥 돌덩이 같은 그런 단단함이 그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더 많은 것을 집에서 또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가 얘기했죠. 막 적어도 돼요. 말 안 되는 얼토둥통한 거예요. 막 그런 거 적어도 됩니다. 자, 마지막 16번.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과 제자들의 방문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17절이죠. 자, 17절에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예. 당연하죠. 그죠? 복음으로, 우리는 인간관계를 이제는요, 복음으로, 철저하게 복음과 말씀으로.
니하고 내하고 스타일 맞다. 야, 됐나? 됐다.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철저 여기 형제라 그랬죠. 형제들이 복음으로, 진짜 복음으로, 그 뭐 나의 뭐 유익된 거 저 사람하고 아니가 그냥 복음으로 서로서로, 기도로 서로서로, 이런 이제 인간관계를 이제 맺어가야 돼요. 예, 서로서로, 서로서로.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죠. 사도들이 바울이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죠? 영접하고 함께 이제 그 뒤에 스토리를 이제 만들어 가게 되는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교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인도자가 되신다. 리더가 되어서 복음을 위하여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두 번째, 하나님 우리의 기질을 쓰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질 안에 성령 하나님 뭘 심어 넣으시냐 하면은 사랑을 심어 넣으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런 마음으로 살아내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깨워주셔서 또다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앞장서서 큰 열정으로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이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만나는 복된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